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정월, 정월 대보름입니다. 자, 정월 대보름날 이렇게 아파트 거실에서 아주 휘황찬란한 보름달이 잘 떠올랐습니다. 네. 자, 휘황찬란한 보름달입니다. 아주 잘 떠올랐습니다. 네. 자, 오늘 정월 대보름, 정월 대보름입니다. 네. 오늘은 오곡밥, 오곡밥도 해먹고요. 네. 부럼도 깨는 그런 날이죠. 호두, 밤, 땅콩 이런 걸 먹으면서 부럼도 깨는 날이죠. 네. 자, 이렇게 감재짱네 집에서 바라보는 정월 대보름 달입니다. 네. 아이고, 아주 아파트, 아파트 야경과 함께, 네, 이렇게 아파트 야경과 함께 아주 멋있게 떠올랐습니다. 네, 아주 둥근 보름달, 정월 대보름달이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떠올랐습니다. 네, 자, 우리 유치님들도 올 한 해는 건강하시고 모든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둥근 보름달처럼 넉넉하고 풍요로운 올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네, 아주 아파트 야경과 함께 아주 멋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감재짱네, 감재짱네, 예, 아파트 거실, 거실에서 바라본, 네, 거실에서 바라본 보름달입니다. 아, 네, 아주 멋있게 떠올랐습니다. 네, 자, 아주 둥근 보름달, 네, 정월 대보름달입니다. 정월 대보름달, 네, 자, 정월 대보름달. 아주 오늘 아침에는 눈이 오고 이랬는데요. 눈도 날리고 했는데 지금 저녁에는 아주 맑게 개었습니다. 이렇게 정월 대보름달을 아주 환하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둥근 보름달처럼 이천이십오 년은 넉넉하고 풍요롭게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주 멋있게 떠올랐죠? 네, 자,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네, 자, 정월 대보름달입니다. 네, 자, 이렇게 아파트 정원에 조명과 함께, 네, 자, 이렇게 아파트 어, 야경과 함께 아주 보름달이 둥글게 둥글게 떠 있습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 내에, 네, 정원인데요. 야경과 함께 아주 둥글게 떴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거실에서 이렇게 달맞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거실에서 달맞이 하고 있습니다. 아주 둥글게 떴죠? 네, 아, 아주 멋있게 떠 있습니다. 네, 자, 감재짱네 거실에서 정월 대보름, 대보름, 대보름 보름달, 네, 정월 대보름 보름달 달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유치님들 올 한 해는, 네, 건강하시고, 자, 모든 소원 성취하시고 애군들 다 떼, 저기 물리치는 그런 어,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 오곡밥도 해먹고 또 다섯 가지 나물을 해서 먹고 또 부럼도 깨고 이렇게 하는 대보름 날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에, 감재짱네 거실에서 달맞이, 달맞이 대보름날 달맞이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 멋진 달을 함께 영상에 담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감재짱네 거실에서, 네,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